안녕하세요. 타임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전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아프리카에서 인구 1위 국가라고 한다면 어딜까요? 바로 나이지리아가 되겠죠. 자, 그래서 나이지리아에서 좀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그것이 지금 어떤 위기에 처해 있다, 뭐 이런 기사인 것 같아요. 자, 타임지에서 리스크 리포트라는 별도의 기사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나이지리아는 어떤 나라냐? 잠깐 보시면, 지도를 보시면 아프리카의 서부에 있죠. 코트디부아르, 가나, 토고, 뭐 나이지리아 이렇게 있네요. 자, 나이지리아 연방공화국입니다. 그러니까 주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미국처럼. 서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다. 총 면적은 92만 3천 킬로미터. 북쪽으로는 니제르 공화국, 그 다음에 차드 공화국, 동쪽으로는 카메룬 많이 들어보셨죠? 카메룬. 서쪽으로는 베냉 공화국과 맞닿아 있고, 이 남쪽으로는 대서양의 기니만을 면하고 있다. 그래서 이쪽에 기니만 쪽에 석유가 나와요. 이게 지금 삼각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나이지리아에 이 흐르는 강이 있거든요. 그것이 이제 니제르 강이라고 하는데, 이 강의 이름이 따와서 가지고 이제 나이제리아, 나이제르, 나이지리아 이렇게 된 것이죠. 인구가 한 2억이 넘어요. 2021년 통계를 보면. 그 다음에 나이지리아는 공식 언어가 영어다. 그 말은 영어라는 얘기는 바로 영국의 식민지를 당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공화국이다 보니까 인종도 다양해. 그러다 보니까 공통 언어가 이제 영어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what's at stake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 stake란 말은 덩어리 표현입니다. stake란 말은 원래 말뚝이란 말도 있고, 자기가 어디 땅에다가 말뚝을 꼽는다, 내 거야 이런 뜻이잖아요. 지분, 뭐 판돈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또 위기 상황에서 at stake 하면은 중요한 것이 걸려 있다. 그래서 쟁점이 되고 있다, 뭐 현안이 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덩어리 표현으로. 그래서 지금 나이지리아의 대통령 선거에서 지금 쟁점이 무엇이냐 이런 뜻이 되겠고요. 지금 2월 25일, 2023년 2월 25일 날 대통령 선거가 지금 paper, 지금 홍보 전단지가 걸려 있는 사진이 지금 되어 있네요. 자, 거기와 관련된 내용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언론에 나와 있는 내용을 캡처해 왔는데요. KBS 자료입니다. 자, 나이지리아 대선 야당 분열 여파로 볼라 티누부 여당 후보가 당선되었다. 그러니까 현재 재선이 된 것이죠, 대통령이. 자, 이분의 그 지지율은 36.61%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야당 후보들은 이제 피터 오비와 아티쿠 아부바카르 씨가 각각 29%, 20%. 그러니까 거의 균등하게 나눠 가졌네요. 그러니까 야당이 통합됐으면은 이길 수가 있었는데 야당이 분열되면서 여권이 이겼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고, 자, 나이지리아는 아까 말한 것처럼 연방국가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가만 독특한 것이 북쪽은 하우사족이라는 그 다수족들이 있어요. 1914년 영국 식민지를 당했고 60년에 독립했네. 그 뒤에 우리나라처럼 군사 독재 시절이 있었고 드디어 99년도에 민주화가 돼요. 그래서 타임즈에서는 이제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나이지리아 대선 문제를. 즉, 99년도 민주화 이후로 이 나라가 어떻게 민주화가 정착되고 있는가를 타임즈에서는 유심히 보고 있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250개 민족이 있고요. 500개 언어가 있어요. 또 다민족 국가, 연방 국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합이 안 돼. 그러다 보니까 북쪽은 나름대로 100% 이슬람교들이 가난하게 농사짓고 살고 있고, 남쪽에 요루바족들이 기독교인데 이쪽 지역이 어떻게 보면은 정권을 잡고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보면 이보족이라고 또 있어. 역시 종교는 기독교인데 여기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나이지리아의 강의 삼각주가 여기서 흐르다 보니까 여기에서 석유가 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이 이제 국부의 80%를 차지한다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 종교인 이보족이 지금 이 주권, 경제를 갖고 있고 요루바족이 이제 정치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갈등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색깔별로 야당파, 그다음에 볼라티노프파 이렇게 이제 색깔별로 지금 정치의 득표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북쪽 지역이 야당 정도고 주로 중도 이 회색 지대가 이제 여권당이 차지했고 여기 노란색이 이제 피터 오비라는 이분이 이제 차지했다는 것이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기독교가 거의 반절, 회교가 반절 정도가 지금 갈등 국면에 있다 보니까 보코하람이라고 하는 이런 테러 단체가 바로 회교도 이슬람권의 어떤 신권 정치를 추구하다 보니까 또 갈등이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은 2016년 이후에 경기 침체에 시달린 나이지리아에서는 지금 35세 미만 청년층의 절반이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있고 2018년부터 물가 상승률이 11%를 기록하는 등 심한 경제난이 지속되고 있다. 이번 선거에서는 70대의 두 후보가 이제 출마했고요. 젊은 유권자들이 선거를 통한 이 기성 정치권 부패 척결과 경제 개혁이 어렵다고 보고 선거에 무관심한 반응을 보였다. 그래서 여당이 이겼다. 외신 전문 기자들은요, 집권 2기를 맞이한 이 부하리 정부가 빈곤 문제 해결 및 국내 강력 범죄 퇴치 등 해결과 과제들이 산적해 있다고 전했다고 했고요. 아까 그 북부 테러 단체인 이 보코하람이라는 게 있는데 이 보코하람이 납치한 아동의 수도 2016년 이후 다시 빠르게 늘면서 2018년에 310명으로 증가했다. 그러니까 여기는 돈을 어떻게 버냐면 사람을 납치해서 거기에 대해서 ransom이라고 하죠. Ransom.
그러니까 납치한 거에 대해서 돈을 받는 걸 이제 ransom이라고 하죠. 자, 거기에서 돈을 벌고 있다는 거죠. 자, 나이지리아에 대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프리카의 가장 populous, 인구가 많은 국가고요. 2억이 넘어요. 그다음에 largest economy, 가장 큰 경제 규모를 갖고 있고, 그다음에 top oil producer, 이게 oil producer, 그러니까 아까 삼각주 지역에서 기름이 난다고 그랬잖아요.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이런 나라가 hold election 했다는 거죠. 2월 25일 날 대통령 선거를. 자, hold 뜻이 많은데 여기서는 개최하다 뜻이 되겠어요. 자, incumbent란 말은 현직이란 뜻입니다. 현직, 현직. 현직 대통령인 이제 무하마드 부하리가 지금 finishing his second 4-year term, 그러니까 두 번째 4년 기간을 마쳤다는 것이고, 이 사람은 부하리는 ineligible to. 자, 원래 eligible 하면은 뭐뭐의 자격이 있다 이런 뜻인데 반대는 접두사 in이 붙어가지고 ineligible to라면 자격이 없다는 거죠. run for idiom이죠. 출마하다. 자, re-election, 재선에 출마할 자격은 없어요. 자, even if, 비록 그가 run, 출마할 수 있다 하더라도 he probably wouldn't win. 아마 이제 승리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The Valley of the Niger. 아까 그 나이제리의 그 강의 어원이 여기 Niger River라는 니제르 강이라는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다 그랬잖아요. 이 강이 이렇게 밑으로 흘러가지고 여기에 삼각주가 발달하면서 일종의 델타라고 하죠. 삼각주. 이쪽이 굉장히 이제 석유가 난다고 합니다. 지금 빨간색이 석유가 나는 지역이에요. 이 델타 지역에서. 그러다 보니까 나이지리아의 currency, 어떤 그 currency란 말은 어떤 돈이죠. 돈. 돈이 흐름이니까. 그다음에 이것이 이제 plunge, 곤두박질 쳤다는 거예요. 작년에. As oil theft. 그러니까 oil theft라는 것은 기름을 지금 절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기름을 절도하면서 기름 유출 사고가 나고 여기에서 어마어마한 어떤 재난이 발생했다는 것으로 또 유명한 지역이 바로 나이지리아의 삼각 델타 지역이거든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지리아의 그런 가치가, 경제 통화 가치가 작년에 곤두박질 치는 이유는 이런 그 국가 권력이 이런 통제를 못하는 거예요. 이런 오일 절도 사건이라든지, 그다음에 chronic problem, 아주 고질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자, ate into, 원래 eat잖아요. 먹다 뜻이에요. 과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ate into 하면 이제 축내다, 우리나라 말하면 좀먹다, 뭐 파괴하다라는 숙어로 쓰이죠. 좀먹고 있다는 거죠. 이 country의 oil export를. 그러니까 이 나이지리아의 그런 석유 수출을 좀먹고 있는 게 바로 이 석유 절도범들이 이제 아주 고질적인 문제라는 것이고. 그래서 a plan, 어떤 계획이냐면 to replace, 교체하는 거죠. old banknote죠. 그러니까 banknote라는 것은 은행의 지폐다. 그러니까 지폐를 이제 바꿨다는 거예요. with 뭘 가지고? New one, 새로운 지폐로 바꿀 계획이 has go 완전히 off, 파산이 났다는 거죠. The rail. 그러니까 레일에서 벗어났다. 그러니까 실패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분사구문 lead to 뭘 이끌었어? Cash shortage. 그러니까 화폐 개혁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돈의 현금 부족 사태를 이끌었다. 그러면서 이제 protest 데모도 일어나고 그다음에 vandalism이라고 하죠. 파괴 행위죠. 뭐에? 이런 bank building. 그러니까 어떤 그 뚝 만드는 거 이런 것을 파괴를 해버리고 그다음에 fight at ATM. 그러니까 ATM의 그런 그러니까 auto teller machine이잖아요. 자동 입출기 그런 곳에서의 그런 싸움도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언론에서 지금 요즘 나오고 있는 것이 뭐 나이지리아의 그 은행에서 뭐 그런 싸움이 있었다, 그런 파괴 행위가 있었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 bank란 말을 이제 은행, 뚝이란 말로 원래 쓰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은행 용어로 봐야 되겠네요. 이게 은행 건설을, 이게 은행을 만드는 걸 파괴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문맥상. 자, acute fuel shortage. 자, acute도 뜻이 많아요. 예를 들면 뭐 급성이란 말로도 acute란 말이고 또는 뾰족한, 심각한, 급성 이런 뜻으로 쓰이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아주 심각한다라고 봐야겠네. 일어난 심각한 그 fuel shortage, 이런 연료의 부족이죠. 소비자들에게 연료의 부족이 have also set voter teeth on edge. 자, 유권자들의 이빨을 그 험지로 몰았다는 것이죠. 자, edge란 말은 끄터리니까 벼랑 끝, 칼날. 이게 유권자의 이빨을 끄터리로 이제 세팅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기름값이 올라가면서 아주 심각한 이런 그 부족 사태가 나면서 소비자들이 굉장히 이빨을 칼날에 놓았다 이 말이니까 어려운 상황에 놓게 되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참고로 이 나라는 수출액의 70%, 석유 12위 국가입니다. 석유가 굉장히 많은 나라고요. 수출액의 70%가 국부를 차지하고 있다. 451억 불, 국가 수입 수출 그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게 바로 석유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국가 통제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오일을 도둑질하고 그러다 보니까 폭발이 일어나고 누수가 나고 그래서 환경 오염의 재앙이 심각한 나라. 자, 현재 13년의 그 insurgency, insurgency란 말은 이제 surge란 말이 그 rise란 뜻이거든요. 올라가다. 그러니까 in이 반대니까 어디에 대해서 반대로 이렇게 솟구치다. 즉 어떤 데모하는 것이죠. 반란. 그래서 rebellion이라고 하는데 이런 insurgency, 반란이죠. 이런 테러리스트 그룹인 보코하람이라는 게 있다고 했죠, 아까. 이 보코하람이라는 뜻은 아까 보시면 나이지리아의 북부 지역, 빨간색 지역이 이제 본부인데 마이두구리라는 곳이 본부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2002년에 나이지리아 북부 마이두구리에서 설립됐다고 하고 이 의미는요, 보코란 뜻은, 하람이란 뜻은 여기 써 있죠. 보코란 말은 이슬람의 교육, 즉 하람 죄, 서구식 교육을 하는 학교에 총기 난사들의 테러를 반복했다. 그러니까 서구식 교육은 죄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학교나 이런 데에 모든 것을 차단하고 이슬람 어떤 정체성을 이제 살리는 교육을 해야 되지 어떤 영국식의 식민지였으니까 서구식 교육을 반대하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구식 교육은 죄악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런 이슬람 테러리스트의 그룹의 보코하람의 그런 insurgency, 이런 반란, 이것이 13년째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Continue. 그래서 wreak havoc 덩어리 표현입니다. Wreak havoc 하면 황폐하게 하다, 뭐 wreak devastation, wreak 뭐 destruction, wreak damage. 그래서 뭐 손상을 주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자, havoc이란 말은 대혼란, 큰 피해란 뜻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끼치는데 큰 혼란을 끼쳤다는 것이죠. 어디서? In the country north east죠. 북동부 쪽에서, 이쪽이죠. 북동부 쪽. 자, there are secessionist. 자, 동사로 하면 secede란 말은 분리하다 이런 뜻이에요. 분리독립. 자, sece는 apart라는 접두사잖아요. 그리고 cede는 가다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concede란 말 쓰죠. Concede. 함께 가다 이런 어원을 갖고 있는. 그래서 우리가 승인하다 또는 인정하다 이런 뜻이 바로 뭐다? Concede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secede라는 것은 가긴 가는데 떨어져서 가는 거니까 분리 독립하다. 그 명사형이 뭐다? Secession. 사람 접미사 붙이면 secessionist 하면 분리주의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분리주의자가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까 말했듯이 신정주 정치를 해서 기독교로부터 독립하려는 그런 무리들의 테러 단체가 있다는 것이고, 이것은 led by 누가 이제 이끄냐면 indigenous 토착민인 people of Biafra라는 그런 족속인데 족인데 아까 연방국가라 그랬잖아요. 나이지리아가. 이 단체는 accused of 이제 고소를 당했다는 거죠. Most of the dozen of attack, 그러니까 수많은 공격에 의해서 지금 고소를 당해 있고, 근데 여기 이 공격은 aim at 어떤 목표를 하고 있냐면 이번에 선거의 worker들, 일하시는 분들을 이제 목표로 공격을 했다는 것이고, 그다음에 facility 시설들이 되겠죠. Over the past 4 years, 지난 4년에 걸쳐서 선거 때마다 이런 공격을 했다는 거예요. 자, well-armed criminal gang. 그래서 아주 무장을 잘한 이런 범죄 갱들이 commit crime 덩어리 표현이죠. 범죄 행위를 저질렀다는 것이죠. Multiple region, 아주 다수의 지역에서. 자, for all this reason, 이런 다양한 이유 때문에 the stake in this election, 이런 선거에서 이런 stake 위험 요소가 굉장히 high, 높다는 거예요. 걸려있는 현안이 높다는 거죠. 자, according to the country constitution. 근데 이 나라의 헌법에 따르면 이 candidate, 이 후보자는 with the most vote, 대부분의 그 vote, 표에 있어서 also earn at least 25% of the vote. 그러니까 투표의 25%, 적어도 25%를 얻어야 당선이 된다는 것이 이 나라의 헌법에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25%를 넘어야 당선이 되어진다. 이런 것도 알게 됐네요. 자, there isn't much reliable independent polling in Nigeria. 그러니까 나이지리아에서는 지금 독립적인 그런 polling, 그런 여론, 그 투표 조사를 신뢰할 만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번에 이제 18명의 candidate가 나왔나 봐요. In this election. 그러니까 이번 선거에서는 18명이 나왔는데 이분들은 just 3, 단지 3명만이 이번에 이제 have a chance to win, 이길 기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18명의 후보가 대선에 나왔는데 지금 아까 3명이 지금 25%를 넘었다는 거죠.
볼라 아미드 티누부라는 이분은 또 former 라고스의 전 governor, 그러니까 일종의 주지사죠. 우리나라 말하면 도지사. 이분이 이제 represent 대변하고 있다는 거죠. The governing A All Progressive Congress, 정당 이름인 것 같아요. 진보당, 진보의회당을 통제하고 있는, 대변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 티누부 씨는 지금 현재 폭넓게 considered the favorite to win, 즉 승리하는데 가장 그 favorite 선호가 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당선이 됐다고 하죠. Mainly because 주로 이유는 뭐냐면 그가 좀 경험 있는 experienced politician, 경험 있는 정치가라는 거예요. with 뭘 가지고 있는 21 ruling party governor. 그러니까 이 정당에서 지방, 아까 그 연방 정치라고 했잖아요. 이게 ruling party니까 여당이 되겠죠. Ruling party. 지배하고 있는 당. 여당의 그런 도지사들을 21명이나 가지고 있어요. 이분들은 make his case locally and enough campaign cash to outspend his rival on advertising. 그러니까 advertising, 광고에 있어서, 선거에 있어서 그의 라이벌들보다도 outspend니까 돈을 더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선거 자금도 충분해. 그리고 locally, 지역적으로도 make his case, 그의 사건 또는 그의 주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주지사들이 21명이나 여당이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험이 있다는 면에서 이분이 이제 티누부 씨가 되었다. 이런 뜻이 되겠고, 이제 돈이 있는 거죠, 자금이. 여당이니까. 그렇지만 그는 또한 find ways to distance himself from, 거리두기를 하는 방법을 찾았다는 거예요. 뭐와 거리를 두냐면 the unpopular incumbent 부하리. 근데 현 정부의 이런 부하리, 현 정부의 인기 없는 이 사람과 거리를 뒀다는 것이죠. 그냥 나는 달라. 그러니까 같은 여당이지만 좀 거리를 두는 정치를 했다는 것이고, without alienating, 그러니까 차별함이 없이, 그러니까 낯설게 함이 없이 했다는 것이죠. 이 뒤에는 이제 뭐 내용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중요한 것은 이제 아무튼 부하리와 좀 차별성을 두면서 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이제 언론에서 이제 이번에 이제 티누부 당선인이 지금 대선 승리로 손을 들고 있는데, 티누부 후보가 이제 총 아까 37% 880만 표를 얻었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인민민주당보다 29%, 노동당 아까 피터 오비 25%보다도 다 25%는 올랐네요. 이 세 명의 이제 그 경쟁에서 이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8명 후보 중에 최종 당선이 되었고, 아까 36개 주, 아까 연방제라고 했잖아요. 24개 주 이상에서 25%를 득표해야 되는데 이 티누부 후보는 이 조건도 충족했다고 위원회는 말했다. 아까 헌법에 보장했다 그랬죠. 아까 99년 군정 종식 이후 나이지리아에서 지금 일곱 번째 치러진 이번 대선은 3명의 후보가 3파전으로 경쟁을 했고요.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 아까 오비 후보가 돌풍을 일으켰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집권 여당 티누부 후보의 승리가 되었다.
티누부 당선인 이날 당선 발표 이후 수도 아부자에서 지지자들에게 감사 표시하고 다른 후보들에게는 화해를 제안했다. 티누부 당선인은 두 차례 나이지리아 주요 경제 도시가 위치한 라고스주의 주지사를 지내면서 이런 정치적 입지가 탄탄하지만 부정부패 의혹에 연루되어 있다는 개혁적 이미지와는 거리가 멀다. 그래서 지금 at stake, 위험에 처해 있는 나이지리아의 상황을 한번 타임지에서는 다뤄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나이지리아의 그 정치 상황을 통해서 경제와 또 석유도 이런 문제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고, 환경오염 문제 석유를 통해서 또 그런 또 기사를 알게 됐네요. 자, 계속 지켜보면서 이 나라가 또 정치적으로 민주화가 되기를 또한 기원해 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